오, 절대
할 수 있겠어?
어깨만 잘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른쪽 어깨가 위로 갔다가 내렸다가 왼쪽 위로 내렸다 오른쪽 위로. 너무 잘하시네요.
너무 잘해?
어떻게 어깨춤 막.
맞아요, 맞아요.
이 뭐, 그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춤 더 잘 출 수 있어요? 빠르게요?
춤은 저는 기세라고 생각해요.
아, 맞아요.
기세다!
100% 표정으로 쳐 그냥.
맞아, 맞아.
네.
그렇지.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6월 7일 오전에 올라온 살림남 395회 예고편 선공개 트로트 아이돌 박서진 걸그룹과 맞붙은 사연은 이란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되었는데요. 영상에는 백지영, 은지원, 박서진, 지상렬 그리고 걸그룹 2명이 출연했는데요. JYP의 걸그룹의 노래 달라 달라란 노래를 부르는데 이때 지상렬이 이런 노래는 우리가 하면 한 푼 줍시오로 구걸하는 노래가 될 것 같다며 배꼽을 잡습니다. 이때 박서진이 어깨춤도 있다고 하자 어깨춤 시범을 보이자 박서진은 쉬운데라며 어깨춤을 배워봅니다. 걸그룹 유나의 어깨춤 강의가 시작되고 박서진이 따라 해보는데요. 어떻게 하면 잘 출 수 있죠? 라고 묻자 춤은 기세라고 생각한다고 하자 박서진이 자신감을 장착하고 흔들어 보지만 결국은 웃음만 주고 맙니다. 박서진의 표정은 댄스로 세계를 제패한 느낌입니다. 박서진은 카메라 앞으로 가며 흔들어 보는데요. 박서진의 매력에 빠져볼 사람은 오늘 밤 9시 20분 살림남 395회 방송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시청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남자한테 이렇게 꽃다발을 받아볼 줄은 감사하네 또. <laughs> 오! 제가요? 말도 어떻게 그렇게 이쁘게 하세요, 누나는. 이 중에 한 이 몇천 명 계신 사람 중에 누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더 신나는 곡으로 엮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리 한 곡 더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물을 웃으시면서 외로운 이정도 인생 마른 나그네야 해가 음악 소리 좀 돌려주시고 쉬지 말고 대체 길을 불어 꿈의 어디 꿈의 어디 항구 찾아가거라. 흐르는 주말 동서남북 길이 나그네야 봄이 왔네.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불러 노래치고 노래치고 항구 찾아가거라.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청춘을 돌려놔도 철들음을 하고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감사합니다. 소주 보셨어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건강하시라고 체육대회까지 열어주신 것 같은데 말하지 말고 노래나 하라는데 <laughs> 노래 할 게 있을까요?
혹시 있어요? 한 곡 더 있나요?
어? 노래 할 게 하나 더 있대.
이럴 때 박수!
나 진짜 그동안 행사를 많이 다녀봤지만 어느 행사장 가서 메들리 2개 친 것도 여기가 처음이고 남자한테 꽃다발을 연속으로 2번 받아본 것도 이 행사가 또 처음이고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별짓 하나처럼 서로를 들창내며 기억이 순간 헤어지고 싶다 걱정하세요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때마다 울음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안녕 뜨겁게 뜨겁게 안녕 이라고. 또다시 말해줘 사랑아 마이크 하나만 더 있다고 빈틈길 나가다니 기꺼이 가신다면 보내준 길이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입술 힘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